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타이니 보트피싱입니다. 어, 이번 주에도 저희 영상을 눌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한 삼 년 정도 보트 리뷰 영상을 찍다 보니까 주변에는 보트를 팔고자 하시는 분들 또는 보트를 또 구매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누가 이 놀고 있는 땅 있으면 좀 빌려주세요. 중고 보트 매매 상사 좀 하나 차려야 될 판입니다. 이 중고 보트, 저희 채널이 판매용 채널은 아니기 때문에 어 제가 일반적인 보트를 보여드리지는 못하고요. 가성비 좋은 보트 또는 특이한 사항들을 가지고 있는 보트들이 있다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는 바로 그런 채널입니다. 이 보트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가성비가 괜찮다라는 생각에 여러분들한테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오늘 제가 이곳에 나왔거든요. 일단 보트를 한번 먼저 보러 가시겠습니다. 제 뒤에 보이시는 보트, 콤비 보트죠. 콤비 보트인데 이 보트는 두 가지의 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콤비 보트하고 에프알피 보트를 비교를 하자면은 굉장히 안정적이지만 내부 공간이 굉장히 작다라는 단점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제 뒤에 보이는 이 보트는 내부 공간이 콤비 보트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넓게 나온 와이드형의 콤비 보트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게 됐거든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콤비보트라고 하면 에프알피 선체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선체 주변으로 튜브가 이렇게 이제 둘러싸고 있는 형태의 보트를 우리가 콤비 보트라고 하죠. 조금 이따가 내부에 들어가서 보여드릴 건데요. 기본적인 제원을 먼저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등록증상 오 미터 삼십의 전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 미터 삼십이라고 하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부 폭과 길이 또한 조금 길어요. 이 보트가 지금 최초 등록 일자가 이천십육 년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렇다 그러면은 지금으로부터 약 칠 년 정도가 됐다는 얘기거든요. 이 콤비보트 가장 먼저 봐야 될 게 튜브의 상태거든요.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콤비보트 또는 고무보트의 튜브 상태를 수명을 보는 게 약 한 오 년 정도를 보거든요. 오기 전에 제가 걱정을 좀 했습니다. 아, 이거 튜브 상태가 굉장히 안 좋은 거 아닌가? 뭐 조금씩 떨어지는 부분도 생길 거고 한데, 제가 와서 오늘 봤는데 그런 부분들은 찾기가 어렵습니다. 러빙 보강되어 있는 이런 부분이나 또는 어, 튜브가 지금 접합되어 있는 그 어느 부분들을 확인을 해봐도 어, 접합이 떨어지는 부분들이 거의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주분께 한번 여쭤봤거든요. 튜브의 상태가 어떻게 해서 이렇게 좋습니까? 여쭤봤는데, 현재 보고 계시는 영상 속에 나오는 이 공장 안에 이 보트를 전용으로 보관할 수 있는 전용 보관실이 준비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비도 맞지 않고 그늘에서 직사광선을 피해서 보관을 늘 하셨더라고요. 또 일 년에 출조 횟수가 뭐 세 번에서 네 번, 네 번에서 다섯 번 정도가 되시는데 정말 적은 출조 횟수죠. 그런데 그렇게라도 출조를 다녀오고 나면 늘 플러싱을 하고 또 보트를 충분히 세척을 해 놓으셨더라고요. 이 공장이 있다 보니까 그런 환경이 되실 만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선체를 보시면은 아래가 조금은 독특하죠. 일반적인 콤비보트들하고는 조금은 틀립니다. 스타마린에서 아마 직접 만든 어, 선체인 것 같은데요. 자, 뒤쪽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W자 형태로 이제 hull이 되어 있죠. 흔히 말하는 W헐 같은 그런 형태의 hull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 선주분의 얘기를 들어보면 롤링, 뭐 당연히 콤비보트니까 롤링이 있을 수가 없잖아요. 롤링도 굉장히 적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엔진이 머큐리 백십오 마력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거든요. 이 엔진은 씨프로 엔진입니다. 어, 요즘 나오는 프로 엑스엑스 아마 모델 전 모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자, 마찬가지로 칠 년 전에 이제 세팅을 한 그런 엔진인데요. 엔진 내부를 한번 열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자, 제가 이제 엔진 카울을 한번 벗겨봤는데요. 어, 이 엔진은 최초 등록 기준으로 이제 칠 년이 됐고요. 엔진 사용 시간은 백오십 시간 정도 됐다고 하거든요. 아무튼 오백 시간대에 탄 엔진인데 시간은 굉장히 적고요. 그리고 이제 칠 년이라는 시간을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부식이라던가 이런 거 없고요. 자, 이제 중고 보트를 구매를 할 때 기본적인 거 이제 시동 잘 걸리는지 확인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정상적인 작동, 소음 같은 거, 불규칙한 소음 같은 게 있을 수도 있고요. 잡소리 같은 거 분명히 확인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가스켓류들 있죠. 오일이 새어나오지 않는지 그런 것도 분명히 확인을 하셔야 되고, 엔진 같은 경우에는 바다에서 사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또 염분 같은 거 피어오를 수도 있는데 이 엔진은 내부가 정말 깨끗한 그 상태라는 거. 출력 같은 경우에도 선주분의 얘기를 들어보면 뭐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엔진이라고 하십니다. 자, 이제 트레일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천십육 년식으로 최초 등록이 됐거든요. 트레일러, 보트 아마 동시에 같이 등록이 된 것 같습니다. 어, 장보고에서 나온 장보고 트레일러인데요. 아, 이게 칠 년이 됐다라고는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녹이나 부식이 보이지가 않거든요. 부식을 방지하기 위해서 도장을 계속 하면서 이렇게 이제 사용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부분 부분 도색을 한 흔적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제 밑에 보시면은 연장봉이 이렇게 달려 있거든요. 이분은 동해안에도 낚시 다니시고 서해안에도 다니시는데, 그래서 아마 런칭을 조금 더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아래에다가 연장봉을 설치를 해 놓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트레일러에서 가장 중요한 거, 이제 바디에 부식이 있는지 없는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허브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거든요. 관리를 결국은 칠 년이지만 잘 하면서 사용을 하셨다는 그런 얘기가 되거든요. 선체에 보면은 약간씩 찍힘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부분 부분 보면은 뭐 지금 아까 선외기 카바라던가 그 다음에 사용상의 스크래치들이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은 선주분께서 감안을 해서 저렴한 금액으로 판매를 하려고 하시는 거거든요. 자, 이제 선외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여기 카울에 보면은 이렇게 이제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죠.
어, 이런 부분들 역시 선주분께서 감안을 해서 저렴하게 네고를 해서 판매를 하려고 하시는 거거든요. 아, 뒤쪽에 이제 수납할 수 있는 바구니가 이렇게 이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아, 그러면 이제 선체로 올라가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여기에는 지금 트레일러에는 이렇게 올라가기 쉽게 발판이 이렇게 이제, 어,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얘를 밟고, 자, 이게 일반적인 콤비와는 조금 틀린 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선체 측면을 보면은 선체가 지금 안쪽에서 위에까지 이렇게 올라와 있잖아요. 거의 튜브면까지 올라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내부는 거의 뭐, 어, 에프알피 보트와 거의 동일하게 쓸 수가 있고요. 내부 공간도 제가 사이즈를 한번 재봐 드릴게요. 굉장히 넓습니다. 자, 여기 앞에 서치라이트가 여기 이제 세 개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로렌스 포인트 원 있고, 그 다음에 앞쪽에는 선수 쪽에 수납함 되어 있고요. 포타포티 화장실이 여기 놓여 있거든요. 뒤에 롤 바가 되어 있는데요. 롤 바에는 그늘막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서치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원래 이 뒤쪽에 있는 의자는 여기 가운데쯤에 이렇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거의 뭐 앉는 용도밖에는 사용이 안 됐었는데 이 의자를 일부러 선주분께서 띄어서 뒤쪽으로 옮겨셨어요. 그래서 아래쪽에 떨어졌던 부분은 이렇게 이제 에프알피로 적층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메움 작업을 해 놓으셨네요. 그러다 보니까 이 가운데 부분이 굉장히 넓어졌거든요. 그래서 안에서 뭐 라면도 끓여 먹을 수가 있고요. 자, 이 가운데가 굉장히 넓어졌어요. 그래서 라면도 끓여 먹고 뭐 모여서 뭐 음식도 먹을 수가 있고 이런 공간이 됐습니다. 자, 안쪽에 뭐가 들었는지 한번 볼까요? 뒤쪽 사물함, 뒤쪽 의자에는 이렇게 이제 사물함으로 뭐 안에 보니까 주전자, 버너, 코펠인지 버너인지 들어있고요. 커피 뭐 이런 거 들어있고 종이컵 이런 거 들어있거든요. 그냥 이제 일반적인 수납함입니다. 여기는. 자, 수납함 안에다가 지금 이제 빌지 펌프가 안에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탐기 소나가 지금 침수식이라서 안에 내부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선장석이 있는 의자 부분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이 안에는 어창이네요. 어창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작은 고기를 넣을 수 있게끔 이백짜리 원형 해치가 달려 있거든요. 그리고 안쪽에 보면은 여기에 지금 기포기도 여기 이제 두 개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거든요. 수위 조절 밸브도 되어 있고요. 조타 콘솔 아래에 보면은 이제 여기 기름통이 매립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육십구 리터짜리 연료통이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플로터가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삼형거 한 대하고 로렌스께 되어 있거든요. 지금 삼형거는 엔에프 팔십 에이 달려 있고요. 엔에프는 플로터하고 그 다음에 어군 탐지기가 함께 같이 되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는 기계고요. 그 다음에 엘리트 칠 티아이 모델입니다. 어, 플로터하고 마찬가지로 어군 탐지기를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비가 두 대가 앉혀져 있습니다. 포인트 원 달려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선주분이 관리가 잘 됐다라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는 게 바로 이제 이런 부분인데요. 어, 외부에 보관을 한다던가 아니면 이제 또 어느 정도 시간이 오래 지나고 나면 이런 부분들이 붙어 있는 부분들은 빛이 발하거나 다 떨어지거나 이러는데요. 지금 보면은 bilge 펌프, 그 다음에 어군 탐지기, 그 다음에 연료 게이지, 후방 서치, 항해 램프, 뭐 전방 서치 해가지고 글자를 하나하나씩 이렇게 다 적어놨어요. 그 다음에 또 추가 스위치가 있거든요. 보면은 중간 서치, 그 다음에 어, bilge 펌프, 기포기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하나 글씨를 이렇게 다 name tag을 붙여 놓으셨네요. 자, 제가 그리고 아까 내부 공간이 굉장히 넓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이 보트는 오삼공 보트입니다. 지금 이 보트 같은 경우에는 내부 공간이 지금 천삼백이 나옵니다. 보통 오삼공, 일반적인 오삼공 hull 같은 경우에는 천백에서 천이백 정도, 그 정도 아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 보트 같은 경우에는 천삼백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넓은 그 내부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handrail이 되어 있는데요. 어, 부분 부분 이렇게 이제 끊어놨어요. 그리고 이제 로드 홀더를 이렇게 이제 장착을 해놨거든요. 그러니까 이 안으로는 낚시를 해도 되고 앉아서 낚시를 해도 되고. 자, 그늘막을 한번 펴볼까요? 자, 그늘막이 내부가 이렇게 찍찍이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당겨서 붙이면 되네요. 이렇게 쭉 당겨서 그늘막을 딱 이렇게 붙이면 그늘막이 금방 이렇게 펴집니다. 어, 이것도 이제 선주분께서 직접 장착을 해 놓으신 거라고 하거든요. 아이고, 좋다. 나도 보트에 그늘막 달아야 되는데. 자, 이 보트의 가격은 이제 천육백만 원에 보트를 이제 판매하시려고 하더라고요. 가격이 괜찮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영상으로 한번 준비를 해본 거거든요. 어, 여러분들 참고하셔야 될 게 이 보트의 판매 여부와 저하고는 관계는 없습니다. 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콤비 보트를 구매를 망설이고 계셨던 분들이 계신다 그러면은 저는 가성비 괜찮은 모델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또 제가 알고 있는 지인분의 보트이다 보니까 엔진 상태라던가 선체 상태 이런 것들이 충분히 괜찮아 보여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영상으로 소개해 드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어, 이 보트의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더보기란에다가 이 선주분의 연락처를 기재를 해 놓을 겁니다. 이 보트는 충청북도 음성에 보관을 항상 하고 계시고요. 어, 만일에 주행을 원하시는 분들은 약속을 하셔가지고 가까운 곳에 가서 주행 테스트 직접 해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자, 이번 주 영상은 오삼공 콤비보트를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는 그런 영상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다음 주에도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